마카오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고급 호텔과 카지노. 그래서 젊은 배낭여행객들에게는 홍콩 여행 때 잠시 들리는 곳으로 인식이 되었는데요. 홍콩 시위와 일본 불매운동 등으로 인해 마카오는 남녀노소 모두의 여행지로 급부상했습니다. 저는 금요일에 마카오로 퇴근하고 월요일에 제주도로 출근하는 휴가 없이 가는 2박 4일 마카오 여행을 하고 왔는데요. 마카오 여행 루트, 맛집 빠짐없이 넣었으니 마카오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세요.
네, 저희는 이제 홍콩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카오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할 건데 현재 시각은 새벽 1시 40분입니다. 마카오 호텔에 도착하면 몇 시가 될지 기대가 되네요. <laughs>
홍콩 공항에서 마카오로 버스 타고 이동하기. 예전에는 홍콩에서 페리를 타고 마카오로 이동을 했는데요. 2018년 말부터 홍콩 공항과 마카오 페리터미널을 잇는 강주아오 대교가 오픈되면서 이제 배 시간에 맞춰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 되는데요. 홍콩 공항에서 마카오로 버스 타고 가는 법. 1번 홍콩 공항에서 B4 버스를 탄다.
지금이 이 시간이니까 30분에 한 대씩 남았네요.
거스름돈을 안 주니까 미리 동전을 공항에서 준비한다. 10분 만에 B4 버스의 종점에서 마카오 가는 버스를 탄다. 40분 만에 마카오에 도착한다.
버스가 굉장히 속도를 잘 지켜가지고 우리나라였으면 한 30분 컷 할 것 같은데 딱 40분이 걸리네요.
호텔 셔틀버스를 기다린다. 그런데 새벽 3시가 넘어서 그냥 택시를 타기로 한다. 마카오 여행 루트. 마카오는 세나도 광장, 성바울 성당 등 관광지가 모여있는 마카오 반도, 그리고 고급 호텔들과 마카오 공항이 있는 타이파 반도로 크게 나뉘어지는데요. 저희는 마카오 반도에서 1박, 타이파 반도에서 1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주로 타이파에서만 머무르면서 호텔 셔틀버스를 타고 마카오 반도까지 여행을 합니다. 호텔 셔틀버스는 무료이고 근처 호텔, 공항, 페리터미널, 마카오 반도까지 다 데려다 주기 때문에 마카오에서는 교통비가 들 일이 없다는 사실.
마카오에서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근데 <coughs> 아이고 깜짝이야. 현재 시각은 아침이 아니고요. 낮 11시입니다. 어제 새벽 4시에 호텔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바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 가봤지만 홍콩 느낌이 나는 건물들이 많은데 이거 약간 쿠바의 동양 버전 같은데 이 동네? 엄청 낡았어 다들. 역시 마카오 이 대낮부터 길거리에서 마작을 하고 있군요.
아침부터.
도밍고 성당. 뭔가 진짜 포르투갈 감성 나는데? 색깔하고 저런 타일 저런 문양 같은 게 딱 포르투갈 저거든. 네, 저희는 웡치케이라는 그 완탕면 유명한 데로 왔는데 지금 11시 20분밖에 안 됐는데 주말이라 그런지 자리가 없네. 와, 진짜 타이밍이 좋은 게 우리 줄 서고 나서 한 20명은 갑자기 뒤에 들어서 버려서 순식간에. 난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리고 여기가 그 유명한 세나도 광장. 근데 막 공사 중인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view가 예쁘진 않네. 저 이제 마카오의 명물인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가는데요. 엄청 유명한 데가 있긴 한데 거긴 안 가고, 근데 여기가 청춘여락이 추천해줬던 라말하오? 네, 에그타르트 집입니다. 그러면 저거 파스텔 데 나타 2개 하고, 제가 또 포르투갈에서 원조 에그타르트를 먹어봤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겉바속촉 제대로 만들었는데? 이게 딱 페스츄리가 뜯기면서 다다다닥 이 소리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잘못하면 될 수 있겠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조심해야 돼. 맛있긴 한데 역시 포르투갈 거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아.
뭔 느낌이지?
여기가 바로 마카오의 감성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누워서 자곤 하죠. 여기는 약간 옛날 중국 감성이고, 여기로 오면은 스페인, 포르투갈 아니면 쿠바 감성.
유럽 감성?
와, 사람 많은 거 봐라.
약간 명동 느낌이라 해야 되나?
미쳤다. 우리가 명동 가면 명동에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와? 맨날 이랬는데 우리가 그런 길을 걷고 있구만. 여기 인기 많은가 보네. 사람들 줄 서 있다.
여기
아, 여기? 판매량이 마카오의 넘버원. 아몬드 쿠키, 아몬드 페스트리.
짜고. 후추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 이거 완전 맥주 안주.
저거 딱 한 조각 먹으면 맥주 한 반 캔 마실 수 있겠다. 마카오의 상징인 성바울 성당입니다. 저게 원래 성당이 뒤로 쫙 있었는데 불 나가지고 뒤에는 다 무너지고 딱 앞만 남은 거래.
아, 그런 거야?
어. 외관은 참 좋았는데 안에 오니까 너무 아무것도 없어서. 저런 정원에서 그냥. 아, 근데 마카오도 미세먼지가 좀 심한 것 같네. 이 미세먼지잖아 이거.
중국이니까.
어. 청춘여락이 추천한 디저트집 두 번째 마록 어쩌고 저쩌고 못 읽겠어.
아, 여기구나.
아, 시원해. 어. 뭐라 읽더라?
오, 단맛이 좀, 오.
살면서 먹어봤던 자몽 주스 중에 제일 뭔가 자몽 이 알갱이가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이게 버터인가?
위에는 버터고 연유랑 허니 브레드 같은 거 같은데?
아, 약간 허니 브레드 느낌이네. 보세요.
아, 엄청 달다.
엄청 달아?
응. 여기는 자몽 주스가 최고 메뉴인데.
칼로리 먹었으니.
나라비로 이용. 여기 뭔데 오후 3시, 4시 이렇게 줄을 서지? 그 정도로 유명한 데인가? 진짜 리얼 로컬 맛집이다. 계속되는 먹방, 이번에는 영도죽에 왔습니다. 여기 따로 한국어로 된 메뉴판은 없고 이렇게 사진들을 보고 주문을 했는데요. 여기가 조개 훠궈가 유명하니까 그냥 대표적으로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소고기랑 뭐 이것저것 시켰습니다. 여기가 원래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근데 저희는 예약을 안 하고 오픈 시간 5시에 맞춰서 왔는데 그랬더니 이제 6시 반까지는 식사를 마쳐야만 한다고 합니다. 하나 시켰는데 양이 이 정도였단 말이야. 이게 한국인 입맛에 안 맞을 수가 없다, 메뉴가. 짠. 짠.
야, 근데 뭔가 이거는
아, 시원해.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이 샤브샤브 핵심은 배추죠. 조개 하나가 꽤 큽니다.
시간에 <laughs> 오케이, 끝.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저 이제 버스 타고 타이파 빌리지로 내려왔는데요. 아까 그 위쪽이랑 밑에 동네랑 빈부격차가 엄청난 걸 이 건물만 봐도 알 수 있네요. 부산의 센텀시티 와 있는 것 같은 기분 드네요. 번쩍번쩍 눈이 돌아간다.
자본이 대단하구나.
그러니까 이제 라스베가스에 와 있는 기분이 듭니다, 진짜. 멋있다. 금색으로 번쩍번쩍. 윈첼레스에 오면은 이런 관람차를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뭐야?
와, 진짜. 밤에 봤을 땐 진짜 멋있었는데 낮에는 그냥 약간 평범해 보임. 그 베네치안 호텔 내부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호텔인지 아니면 어디 이탈리아의 그 성당에 들어온 건지 모르겠어요. 거기에다가 중국의 자본이 아주 듬뿍듬뿍 들어가니 엄청나다 진짜. 북방관, 아, 뭐 저런 데도 있구나. 대낮에 맥주. 저희는 사람들이 많이 시키는 꿔바로우랑 탄탄면 계란볶음밥을 시켰는데 꿔바로우가 아무리 메뉴판에 찾아봐도 안 보여가지고 그냥 꿔바로우 달라고 했는데 바로 주문을 받는 거 보니까 있었는데 우리가 못 찾은 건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계란볶음밥. 한식 탄탄면, 꿔바로우. 진짜 맛있는데? 맞네, 눌러붙네. 와, 저희는 지금 베네치아에 있습니다. 이탈리아 베니스. <laughs> 진짜 잘 만들어놨죠. <laughs> 여기 베네치아 호텔에 기념품으로 살만한 저런 에그 타르트 집도 그렇고 여러 가게들이 여기 다 있네요. 원래 마카오 반도에 있는 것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으니까 굳이 마카오 반도에 사서 짐 들고 다닐 필요 없이 그냥 여기 베네치아 호텔에서 다 쇼핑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여기는 타이파 빌리지고요. 그 마카오 반도의 오래된 동네 느낌이랑 저기 호텔 단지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섞인 동네 같아요.
근데 여기는 그 단체 관광객은 별로 없어 보이고 좀 따로따로 온 사람들이 많아 보이지 않아? 일요일이라 그런가 오늘 여기도 진짜 사람이 너무 많네요.
가져간
두 개씩 들자. 밀크티가 맛있다는 세계 카페에 왔습니다. 역시 맛집답게 줄이 많이 서 있네요.
색깔이 다르다.
어제 거랑? 아, 맛있는데 밀크티는 어디 가도 맛있는 것 같긴 해 사실. <laughs>
뭔가 계란이 더 많은 느낌?
어제보다?
당도가 좀 떨어진 느낌?
어제 거기는 크림이 엄청 많았어가지고 엄청 달달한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그 계란빵을 먹을 때 그 맛이 더 많이 나네요. 계란빵 맛이. 맞아, 이거는 그냥 조금 평범한 것 같고 어제 그 청춘 야락이 추천해줬던 거기 가게가 조금 더 특별한 맛인 것 같습니다.
타이파 빌리지는 중국과 포르투갈이 반반 섞여 있는 느낌이라서 굳이 뭘 하지 않더라도 거리를 그냥 걸어서 돌아다니는 것만으로 너무나 좋았습니다.
낮에 왔을 때는 큰 건물이라고 별 생각 안 들었는데 밤에 오니까 개멋있음. 팀호완. 마실 거는? 와, 개멋있어. 네, 저는 지금 프랑스 파리에 와 있습니다. <laughs> 에펠탑 실제 크기의 절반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 파리에 있는 에펠탑처럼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가서 전망도 볼 수 있습니다. 와, 기둥, 오, 위에 벽화. <laughs> 와, 진짜 프랑스를 제대로 구현을 했네요. 저 이제 기념품 에그타르트 사려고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laughs> 제가 좀 여유 있게 와가지고 다행이지 급하게 오면은 이거 절대 못 사갑니다.
너무나 짧아서 정신없던 2박 4일의 마카오 여행 어떠셨나요? 마카오는 제가 다녀본 여행 중에 가장 난이도가 쉬웠던 곳입니다. 혹시 자유여행을 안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가장 도전하기 쉬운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카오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여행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